이게 사법개혁이라고 정말 통탄할 일입니다. 제가 더불어민주당이 사법개혁을 하겠다면서 안을 발표했잖아요. 이 내용을 진짜 곱씹어서 곱씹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이게 진짜 사법개혁이라고? 세상에 한 사람을 위한 사법개혁도 있나? 저는 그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사법개혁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국민을 위한 개혁을 사법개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정당이 이야기할 때는요, 국가와 국민을 반드시 중앙에 두고 이게 개혁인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국마, 국민이나 국가를 중앙에 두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은 한 사람을 위한, 아니면 우리 패거리, 같은 패거리를 위한 사법개혁 같아요. 국가와 국민은 어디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내용 중에 핵심이 이거 아니에요? 대법관 수 정원하는 것. 현재 지금 대법관 수는요 열네 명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법안을 만들어서 이십육 명까지 정원을 하겠대요. 예, 매년 네 명씩 삼 년에 걸쳐 열두 명을 정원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십육 명, 삼 년 후에 가면 이재명 정부에서 스물두 명을 정원하게 됩니다. 스물두 명을. 그러면 이십육 명 중에 스물두 명은 이재명 정부에 예, 동조하는 사람들이 저기 들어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게 행정부 밑에 사법부예요. 밑에 사법부예요. 입법부 밑에 사법부예요. 쉽게 말하면 행정부의 시녀가 되는 거고 입법부의 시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사법부가. 이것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원칙이라고 하는 삼권분립에 완전히 위반됩니다. 삼권분립이라는 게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서로 견제하면서 사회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 이게 자유대한민국이잖아요. 자유민주주의잖아요. 그런데 사법부는 그 카테고리 없습니다. 행정부가 우뚝 서고요. 거기에 입법부는 행정부의 말을 따르고요. 예, 입법부는 사법부에게 명령을 하는 구조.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대한민국 무너진다 생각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깨지고 시장경제가 완전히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더 놀라운 건 더 놀라운 건 심급제도의 개편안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사심제로 개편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일 심, 일 심에서 이야기가 끝나면 항소해서 이 심, 그리고 이 심이 끝나면 내 마음에 안 들면 상고해서 삼 심, 대법원이 최종심이에요. 그런데 재판소원을 도입하겠다는 거예요. 사심제로. 쉽게 말하면 이재명 선거법 재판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는데 그러면 이제 예, 이 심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것을 재판해야 되잖아요. 이거 본질적으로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헌법재판소에는 이재명 지지하는 세력을 다 헌법재판관으로 넣고요. 거기에 예, 쉽게 말하면 내 마음대로 조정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여러분, 여러분들은 느껴지지 않으세요? 한 사람을 위한 사법개혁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심급제도도 예, 진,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 심급제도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요. 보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헌법의 제백일 조 이 항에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각급 법원으로 조직된다. 헌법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헌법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예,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법 위에 있다고. 법 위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독재라고 합니다. 저는 한 사람을 위한 법을 만들면서 사법개혁이라는 미명으로 더 씌웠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이거 독재로 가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엄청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니 뭐 헌법 위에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있고 더불어민주당 위에 이재명 대통령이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니 법이 완전히 무시되는 거잖아요. 아니 전 세계에서 여러분 사심제를 도입하는 나라가 없어요. 주요국의 심급제도를 보면 미국도 연방법원 삼심제입니다. 일 심 연방지방법원, 이 심 연방순회항소법원, 삼 심 연방대법원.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사도 삼심제도, 형사도 삼심제도예요. 독일은 사급을 두고는 있어요. 지방법원, 지방재판소, 고등지방재판소, 연방 일반대법원 사급을 두고 있으나 삼심제입니다. 삼심제. 예, 프랑스는 사법재판도 삼심제, 행정재판도 삼심제예요. 세상에 유례없는 예, 사심제를 대한민국에 도입하려고 하는 이들을 보면 과연 이게 사법개혁이 맞는 건지 저도 진짜 의심스럽습니다.
결국 말입니다. 한 사람을 위한 예, 지금 사법개혁이라는 말이 저는 들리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이것은요, 나라를 한 사람 때문에 망조로 가게 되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법안이 예, 개혁이라는 미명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통해서 실천되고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사법개혁이라는 것은 국가와 국민을 가운데 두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개혁이 돼야 돼요. 그래야 사법개혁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에서 발표된 사법개혁안을 보면요, 대법원 수도 지금 증원을 해서 여기에 더불어민주당의 힘이 강하게 지배되도록 만든다는 이야기잖아요. 심급제도도 전세계 유례없는 사심제를 도입을 해서 이재명 선거재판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거, 이거 무죄로 만들겠다는 발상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과연 더불어민주당이 이야기하는 사법개혁은 국민을 위한 사법개혁인가? 국가를 위한 사법개혁인가? 아니면 한 사람을 위한 사법개혁인가? 우리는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처럼 한 사람을 위한 사법개혁이 되잖아요. 그것은요, 독재로 가는 길이에요. 한 사람을 쫓아내기 위해서 법을 만드는 것도 독재로 간다고 했잖아요. 한 사람을 위한 사법개혁을 한다는 것도 독재로 가는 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더불어민주당의 사법개혁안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엄청나게 후퇴시키는 그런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충격적인 일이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되고, 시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요. 예, 우리는 경계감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 말씀 여러분에게 드립니다.